달러가 더 비싼 상황이 된 거예요.
네. 우리가 스태그플레이션 얘기할 때 확률이 제일 높을 것 같아요라고 하면 유로존일 거예요, 아마.
네.
네, 경기도 안 좋고 물가도 높고.
그래요? 네.
근데 사실 지금 유로존에서 계속 얘기가 나올 때 같이 나오는 얘기를 잘 생각해 보시면은 천연가스,
음.
아, 그러니까요.
러시아 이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예, 엎친 데 덮쳤죠, 거기는.
그쵸.
그렇죠.
예.
그러니까 러시아가 이게 러시아산 천연가스에 대한 의존도, 이게 뭐죠?
음.
의존도가 유로존 같은 경우 한 40% 되는 거거든요.
네.
그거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천연가스를 잠갔다 열었다 잠갔다 열었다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EU 안에서의 제 개인적으로는 분열을 조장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음. <laughs> 네. 음.
Winter is coming이죠.
그렇죠.
예.
네.
왜냐하면 겨울철이 이제 다가오게 되면은 난방유 수요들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죠.
그러게요.
근데 중요한 부분들은 독일이 60%의 의존도를 가져요, 러시아에.
그렇죠.
음.
독일이 비중이 높죠.
그렇죠. 근데 독일이 유럽의 유로존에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잖아요.
예.
음.
어느 정도나 돼요, 독일이?
한 30% 정도 돼요.
와.
유럽 전체 경제에서.
EU에서 보면은 30% 돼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만약에 독일이 그렇게 직격탄을 맞게 되면은 독일이 생산을 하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죠.
네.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제 독일 경제가 취약해지면 당연히 전체적으로 유로존의 경제 자체들이 사실은 쉽지는 않을 수 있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렇죠. 근데 물가가 높잖아요.
그렇게 되면 네.
예.
그럼 물가가 높으면은 ECB 입장에서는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금리를 그렇게 올리게 되면 또 이제 문제는 남유럽 쪽에서 재정 건전성이나 재정이 취약한 애들, 그러니까 재정에 대한 의존도 높은 애들은 또
음. 음.
또 그리스, 이탈리아, 무슨 스페인 뭐 이런 애들.
그렇죠. 그런 애들은 또 그런 데로 부담을 느끼고.
예.
네.
그러니까 약간 지금 유럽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느 국가보다 약간 좀 더 취약한 상황이 아닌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면서 유로화가 말씀하신 대로 달러랑 1대1이 다 깨졌잖아요.
음.
예.
네.
예, 그런 부분들이 반영된 게 아닌가라고 봅니다.
유럽이 사실 굉장히 많은 국가들이 들어있는데
맞아요.
그렇죠.
다 나빠요?
유로존이
그래도 그 중에 좀 괜찮은 나라 있지 않아요?
보통 우리가 예전에 유럽 재정위기 할 때 프랑스, 뭐
예. 예.
음.
독일, 네덜란드 이런 나라들은 괜찮다라고
예, 예,
네.
했었잖아요.
예. 예, 예.
그게 재정위기 때랑 차이점이잖아요. 예전에는 남유럽 재정위기 때는 우리가 PIGS라고 해서 뭐 그리스,
네.
음.
이탈리아, 스페인, 그러니까 재정이 굉장히 취약한 나라들, 이런 나라들 되게 나쁘다고 했는데 지금도 사실은 뭐 독일이나 이런 애들은 상대적으로 부채나 이런 규모는 상대적으로 적긴 하지만은 노출도가 그때에 비해서 옛날 에너지 위기라는 부분들에서 노출도가 높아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음.
아, 프랑스도 그래요.
네.
아니요. 프랑스는 독일에 비해서는 의존도가 좀 낮긴 해요.
예.
그렇긴 하지만은 어쨌든 전반적으로 유럽 전체적으로 그렇게 됐을 때는 에너지 배급제라고 해서 왜 뭐 수요를 먼저 낮추자라고 하잖아요.
음.
그런 부분들이 이제 다 영향을 받게 되고,
예, 예.
음.
그럼 어떤 국가에서는 우린 필요 없다라고 하는 나라, 그럼 결국은 EU에서의 통합이라는 부분들에서
음.
음.
삐끄덕거릴 수 있는 거죠. 왜
그렇구나.
음.
그게 문제냐면 이렇게 통합이 돼야 사실 재정적으로 이렇게 뭔가 완충을 하면서 경기를 보완해 나가야 되는데
그렇죠. ECB가 정책을 내려 그래도 ECB에 들어온 나라들끼리 머리를 부딪히면서 서로 네가 맞네 이렇게 해야 되네 저렇게 해야 되네 싸울 거
그러게요.
그렇죠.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가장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정치적인 통합을 통해서 일정 부분 이제 어떤 ECB 또는 재정 이런 부분들을 나아가야 되는데 이게 분열이 되게 되면은 버퍼가 없어지는 거죠.
네.
지금 생각해보면 영국이 잘 나왔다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그럴 수도 있고요.
<laughs>
<laughs> 영국이 일찌감치 잘 빠졌네 이런 느낌인데요.
뭐 그렇다고 파운드가 지금 저기 비싸지 않습니다.
영국도 사실 똑같은 거죠.
예.
물가가 너무 높잖아요, 영국도.
예.
그러다 보니까 다 동일한 문제 있지만 사실은 어디에 속해 있느냐와 단독적으로 움직이느냐에 또 다른 거죠.
네. 음.
영국은 사실 영란은행이 금리를 미리 막 올려왔고
예.
네.
유로존 같은 경우는 7월에야 시작을 했었으니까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음. 네.
영국은 상황이 어때요?
영국도 비슷합니다.
음.
경제에 대해서 내년도에 대해서 사실 마이너스 성장률을 전망을 하면서 별로 좋은 건 아니에요.
네.
근데 물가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잡겠다라는 의지가 강하다는 거죠, 지금.
음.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경제 위축은 조금 감내하면서 물가를 잡고 가겠다라는 게 현재의 주요 중앙은행들의 조금 스탠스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지금 뭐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투자하기에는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긴 하네요.
네. 그래서 참 어려운 그건 것 같아요.
네.
그 투자를 이제 어딘가는 이제 기회를 찾아야 되는 부분들인데, 그래서 저희는 약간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주식 시장에서 봤을 때 상반기처럼 이렇게 막 급락을 올해 하반기에 할 거냐라고 볼 때는 그냥 그렇진 않고 조금 근데 상단도 제한되기 때문에 박스권일 것 같지만
음.
네.
하반기 후반으로 갈수록 하방 리스크가 커질 수 있어서 약간은 이제 보수적인 이런 포트폴리오로 좀 전환하자고 하면 고배당주라던가 방어주 이렇게 가잖아요.
음. 네.
네.
음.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좀 드리고, 어차피 내년도의 경기에 대해서 조금 좋지 않게 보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물 국채 매수나 이런 부분들도 조금 지금 국채 변동성이 좀 있긴 하지만 한 4분기 정도 갔을 때는 좀 생각해 볼 만하지 않겠냐라는 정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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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채.
그렇죠.
네.
중장기로.
회사채 하이 일드 이런 거 아니고.
그 신용 쪽은 조금 이제 약간 리스크한 것 같아요.
예.
음.
경기가 안 좋아지게 되면은 기업이나 산업별로 사실 차별화되긴 할 거예요.
예. 예.
네.
근데 이제 일단 조금 저는 하이 일드보다는
네.
음.
조금 안전한 쪽이 좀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저는 뭐 지금 그러니까 좋은 게 별로 없어요.
아, 네. 그래서
<laughs> 도망가라 이거잖아요, 지금 결론은.
네, 지금 방어주도 얘기하셨고
여기 다
네.
고배당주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씀하셨는데
예.
지금 보면
구체적으로 알고 싶네요. <laughs>
예.
이게 어떤 사람들은 다 모든 게 반영돼 있어서 이제 시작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네.
예.
저는 아니, 아직 시작이 아닌 것 같다라는 입장인 거죠.
아.
근데 뭐 시장하는 사람들은 안 좋다고 해서 주식 투자를 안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 안에서도 분명히
네.
그렇죠.
좋은 종목들을 뭐 투자의 기간이 있는 거니까 그땐 정말 좋은 주식을 고르는 거죠.
곤란. 음.
이제 그런 부분들로 접근한다.
네.
저런 건 어때요? 상품.
상품이요.
예.
이게 참 애매한 게 원유나 상반기 때는 이게 지금 물가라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게 쭉 가게 원자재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때는 사실 원자재 추천을 많이 드렸는데
원유, 구리. 아, 구리는 안 좋을 것 같다. <laughs> 네. 네.
네.
그때는 성장이 그럭저럭 나왔을 때잖아요. 근데 지금 성장이 조금 애매한 타이밍 때문에 그만큼의 기대 수익률을 얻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밀,
그러면요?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미리요?
커피, 뭐
<laughs>
그게 거질성이 굉장히 있어요.
설탕 이런 거. 예?
왜냐하면 뭐 흉작, 뭐 가뭄 이런
아, 그쵸.
아.
부분들이 좀 있어가지고요.
예상이 어렵죠.
아니, 뭐 경제가 좋건 나쁘건 밀은 먹을 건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올라갔다가 보시면 곡물 가격도 최근에 보시면 쫙 상반기 올라갔다가 또 쫙
예. 예. 예, 예, 맞아요.
음.
빠졌다가 다시 또 올라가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부분을 감내하실 수 있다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보통 가격 변수는 다 수요와 공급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고
예.
음.
특히 곡물 가격들은 가뭄이나 뭐 이런 날씨, 기후적인
기후적인. 예. 예.
네.
부분들이 영향이 많기 때문에 좀 반영이 됐던 게 아닌가. 또 그리고 우크라이나 사태나 이런 부분들, 뭐 수출이 잘 되고 있어요라고 하는 부분들, 뉴스
음.
음.
플로우에 좀 더 변동성이 큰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 투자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야, 진짜 살 거 없다.
네.
네.
지금 당장은
그러면 야, 밀이나 사볼까? 대두나 사볼까? 뭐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는 수요도 좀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러다가 그럴 수는 있어요.
예.
그렇지만 그 곡물 가격이라는 부분들은 말씀하신 대로 기후라는 부분들에 와서 변동성이 촥촥촥촥 할 수 있기
예, 예.
맞아요.
때문에 이게 뭐 저는 사실 그렇게 강하게 추천, 예, 상품 쪽은 예, 오늘 상반기 때 제가 만약에 나왔으면
아, 그런 쪽은 상품 쪽은 전혀 좋은 대안은 아닐 수 있다.
음.
한 유가가 그래도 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우려가 높아지는 시기에서는 뭐 지금도 있긴 하지만 지금은 물가와 성장을, 그러니까 상반기는 물가와 성장이면 어디에 더 비중이 물가였는데 지금은 물가 성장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그런 거죠.
음. 네. 어. 네. 아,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제가 화면을
음.
네.
보고 댓글도 보니까 지금 앉은 키가 작으셔서 팀장님이
네. 아.
아, 네,
<laughs> 지금
<laughs> 좀
아니에요.
마이크가 얼굴을 가리네요.
아, 네.
네, 그래서 지금 의자를
그래요?
의자를 좀 올려주시면은, 예.
조금 올려주시면 여기 오셔서 올려주시면 네.
의자 올리시는 동안, 예. 아, 지금 뭐 주식도 그렇고 지금 뭐 굳이
<laughs> 네.
네.
하겠다면은 장기채 뭐 그렇다면은 제가 답을 드리면은 아, 코인?
네. 네.
아니요.
<laughs> 우리 오랫동안 생각하지 않았던 코인?
그게 아니 그
이제는
<laughs> 이제는
주식도
코인이다.
말할 수 있다.
사실은
<laughs>
예.
주식도 아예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진 않아요. 그
예, 예,
네.
안에서도 사실 우리가 뭐 비용에
예, 예.
음.
대해서 전가할 수 있고 성장이 나오는 주식들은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아, 그렇죠. 예.
예.
고배당주와 방어주.
뭐 그것도 있고 다시 뭐 성장하는 주식 중에서
네. 네.
그렇죠.
조금 오래 갖고 가시겠다는 분들은 오히려 빠졌을 때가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예.
장기 투자를 할 때는 네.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하반기는 약간 종목 위주의 선별적인 주식시장 관점에서 그렇게 되는 것.
근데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될지가
아, 코인 예전 얘기했더니 쓱 얘기를 돌리시.
아, 코인은
<laughs>
<laughs>
뭐 예전에는 뭐 했지만 지금은 나스닥이랑 똑같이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좀 그런 면이 있죠.
네.
그렇죠.
예.
유동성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유동성이 줄어드는 구간에서는 아직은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그 뭐 지금 유럽 전 세계가 다 지금 별로 경기 자체가 좋지 않다.
네.
뭐
그렇죠.
네.
지금 뭐 침체냐 아니냐 뭐 이거 노는 게 아니라 안 좋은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러면은 유럽이 특히 안 좋고 유럽의 주요 기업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 네네.
걔네들이 이제 상당히 안 좋아질 거잖아요.
그게 이제 저는 이제 기업들을 이렇게 뭐 구분해서 보지는
예.
음.
않았지만은 아마 거기 안에서도 차별화 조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전반적으로는 안 좋겠지만 살아남는
네.
음.
그렇죠.
놈들이 있을 거고.
오히려 뭐 건전성이 좋은, 조금 더 성장성이 좋은 애들은
예. 예.
음.
오히려 점유율이나 이런 부분을 좀 더 키울 수 있는 기회가.
그러니까 그런 제 말씀드리는 게 걔네들이 비틀비틀할 때 우리나라 기업들이 거기에서 시장을 좀 장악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냐.
네. 네.
아니면 혹은 걔네가 엄청 내려서 싸질 텐데
네. 네.
음.
M&A를 할 수도 있지 않냐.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생길 수는 있겠죠. 근데 저희가 그거를 어떤 거다라고 <laughs> 말씀이 드리니까
음.
아, 그렇죠. 예.
사실은 지금은 어려운 것 같아요.
나쁘게만 너무 얘기를 <laughs> 하기가 좀 그래서.
예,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laughs> 예.
종목단에서 봤을 때는 말씀하신 대로
네.
음.
이제 뭐 시장 지배력이 있을 수 있는 기업들, 그다음에 성장성 있는 기업들, 오히려 빠졌을 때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이제.
음.
그러니까 정말 이제는 종목에는 예전엔 장이 올라도 모든 종목이 다 왔지만 지금부터는 진짜 뭐 우리가 흔히 퀄리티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주식들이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중장기 보유 측면에서는 갖고 가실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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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 그게 도대체 뭐냐? 퀄리티주가 뭐냐?
자, 제가 하나 꺼내겠습니다.
미국 주식은 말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아니,
<laughs>
아니요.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작가님 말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봐요. 지금 가스가 제일
<laughs>
네.
직접적인 문제는 가스잖아요.
네.
지금 이제 파이프로 들어오던 거를 뭔가로 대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당장 뭐 올해 올겨울은 어쩔 수 없다지만은.
아.
그래서 LNG 이렇게 얘기하시는.
그렇죠. 이게 이제 우리나라 회사들이 연결된 회사들이 좀 있잖아요.
네.
네.
사실 종목을 제가 말하기가 사실은 약간
예. 아, 그렇죠. 아,
아, 근데
애매해서.
근데 그런 아니
우리나라는 좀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 종목이 아니라도
그래도 네.
네.
가스를 우리나라에서 LNG를 뭐 이렇게 하는 거 그 기업들도 있지만은 뭐 그 결국 에너지니까 에너지 비율이 믹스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쨌든 상당 부분을 차지하던 가스를 줄이고 다른 부분의 에너지 부분을 키워야 되고 이건 결국은 인프라 깔아야 되는 거고 그 인프라 관련 섹터가 괜찮지 않을까.
네. 네네. 네. 네네네. 네네네. 그런 관점에서
음.
예.
접근하시면 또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음.
괜찮나요?
이번에 <laughs> 생각해보자 뭐 그런 얘기들
네.
<laughs> 네.
많이 하잖아요. 뭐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르면 뭐 전기차 뭐
음.
아, 예.
이런 얘기들, 정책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상대적으로 그 인플레이션 감축법에서 자동차들이 수혜를 못 받지만은
그쵸. 제외됐죠.
네.
배터리나 뭐 이런 2차 전지 뭐 이런 부분들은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다.
네.
오히려 중국이 굉장히 점유율이 높은 부분들을 우리나라가 기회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냐.
네. 음.
네.
그런 식으로도 접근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유럽하고 중국은 어때요? 그러니까 유럽이 저럴 때 이제 중국이 거기서 뭔가를 할 수 있나?
네.
이런 그런가요? 안 그러면 미국하고 사이가 안 좋기 때문에 거기서도 중국의 힘을 좀 배제될까요?
글쎄요, 보통은 둘 다 약간의 경제적으로 교역이라는 측면에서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네.
지금 보면은 유럽이 안 좋으면 사실은 중국이 수출하는 부분들에서도 좀 부담스러울 수 있고 중국이 안 좋으면은 유럽이 안 좋을 수 있는 사실은 조금 연결되어 있는 현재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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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기업단에서 봤을 때의 어떤 부분이 좋다라고 지금 말하기보다는 펀더멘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약간 그 둘 사이에 수요가 안 좋은 두 나라가 지금 맞물려 있는 게 아닌가라고.
음.
아니 그 미국하고 중국하고 자꾸 싸우니까 미국이 지금 중국을 자기 자국
음.
네.
시장에서 약간 배제하는 쪽으로 가고 있고 사실 그거는 우리 기업들에게는 어떤 찬스잖아요.
네. 네. 네, 그럴 수도 있죠.
실질적으로 예, 그렇게.
네.
근데 사실 유럽도 미국하고 보조를 맞추는 국가들이 많은데 그렇게 되면은 그게 또 우리 기업들에게 어떤 기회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야 지금 러시아하고 싸우기 바쁜데 중국까지 싸울까 이런 생각이 들고.
네. 네. 그렇진 않을 거예요. 제 생각도 동일해요. 지금은 자신들의 그거를 챙기기 바쁜 상황이잖아요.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지금 보면은 그렇게 생각하면은 러시아, 중국, 그다음에 유럽, 미국 이렇게 되는 건데 현재 어떻게 약간 음모론적으로 해보면은 러시아가 미국과
네. 네.
음.
유럽을 이렇게 손잡은 거를 <laughs> 안에서의 분열을 통해서 조금 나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음모론적으로 쓰면은 사실은 그렇게 될 수 있는 부분, 지금의 유럽은 어떻게 보면 러시아의 천연가스에 지금 겨울 맞이해서
네.
음.
이게 어떻게 좌지우지되는 약간은 굉장히 취약한 지금 상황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재고의 수준이 국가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영향도 다를 거고 그 재고 수준이 뭐 아직은 괜찮아, 뭐 5년 평균 했을 때 뭐 5년 평균 수준 괜찮아라는 부분들이 좀 완충은 될 수는 있겠지만은
음. 네. 네. 음. 음.
따뜻한 나라들은 괜찮겠죠.
뭐 그럴 수도 있고 이제 재고라는 부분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지만 재고가 생각보다 많으면 버틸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네. 네.
네.
그렇긴 하지만은 지금 유럽 입장에서 뭐 중국과 나를 세운다보다는 오히려 아까 언급을 하셨던 것 같은데 미국의 인플레이션
예.
음.
감축법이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유럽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WTO에 제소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무역이라는 측면에서
네. 그렇죠. 음. 네. 한국 그렇죠.
음.
약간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한국과 EU가 같이 손을 잡고 제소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예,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왜냐하면은 어떻게 보면 그것도 FTA를
그쵸.
음.
맺은 나라인데,
그쵸.
네.
BMW 뭐 벤츠도 안 되겠죠.
예.
거기서 못 받겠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너무 제약 조건이 많잖아요.
예. 예.
보조금 주는 거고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그런 부분에 조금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유럽은 그 생각해 보면 별로 지금에서 나쁠 수 있는 요인들은 지금 막
네.
음.
진짜 추위가 강추위다, 막 오랜 추위다 이러면 진짜 안 좋을 거고.
그렇죠.
예.
근데 만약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덜 춥다 그러면은
네.
네.
아, 그러면 또 좋을 수 있는 거군요.
그러면 시장은 이미 막 이만큼
안 좋아졌는데.
음.
펀더멘탈보다 시장은 기대와 현상 유지와 이런 부분들이 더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음.
아, 예측의 영역 바뀌네요.
부분들이니까요.
네.
네.
어떻게 올겨울 춥대요?
그거를 대표님한테.
그래서 일부 저는 안 보는데요.
<laughs> 그런 것도 보시지 않나요, 팀장님? 예.
<laughs>
원자재 에너지 같은 경우는
예.
어.
그런 약간 온도나 뭐 이런 라니냐 현상 이런 것들을 보면서
기후, 예. 예.
네.
약간 얘기는 하긴 하는데 사실은 그거는 우리가 예측하기가 쉽지는
예.
음.
않은 부분들인 것 같아요.
그쵸.
그렇다면 이렇게 유럽 경제가 안 좋으면 이것도 우리나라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겠죠. 사실은 아까 제가 말한 유럽 경제가 안 좋으면 수요가 안 좋다는 의미니까 우리나라처럼 수출 의존도 높은 나라 측면에서는 별로 안 좋죠.
네. 음.
왜냐하면 중국이 유럽에 수출을 잘 안 하게 되면 우리나라가 중국 수출 부분들이 중간재 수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취약해질 수 있는 부분들.
네. 네. 음. 그러네요. 네.
만약에 이 부분들이 유로화가 약하게 되면 달러가 강했을 때에 오는 부정적인 영향.
음.
그런 부분들이 조금 맞물려 있을 것 같긴 해요.